솔직히 사람들이 전 아웃었을 것 같거든요. 아, 물론 카드레그린도 장점이 있어. 또이또이 하긴 한데, 아, 이번엔 딱 초반 버티기 좋게 유성이 잘 잡혔어요. 어떻게 구성해야 될까? 근데 나도 이게 이 용덱이 좀 뭐랄까 후반까지 갔을 때는 굉장히 세다는 걸 알고 있어서 연구해볼까 생각은 했거든요. 근데 각이 안 나오더라고 진짜. 아, 내기 애매해졌네. 딱 내야 되는데 유성을 써야겠죠 이거는? 약간 상대가 좀 애매한데 이거 바로 내야겠다. 왜냐면은 이게 상대가 4턴에 레넥톤 내잖아요? 그러면 난 이거 내리면서 좀 간을 보는 거지. 근데 그냥 상대가 바로 잡네요. 근데 이러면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 왜냐면은 상대가 약간 레넥톤 같은 거 내려서 좀 강하게 때리고 싶었을 수도 있는데 제가 타이밍을 뺏은 거니까.
내가 한 수 위다.
네. 근데 타이밍을 뺏었다고도 볼 수 있는 그런 거여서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전령이 죽긴 했는데. 네, 용덱이 딱 이렇게 1, 2, 3, 4 하면 돼. 이거는 뭐 바로 때려야죠. 왜냐면 얘가 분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상대가 뭐 결투가나 뭐 이런 걸로 막는다 그러면은 이득인 거고, 네, 그대로죠. 체력이 이득인 거고. 자, 다음 보겠습니다. 뭔가 나올 것 같은데 뭐 자르반 튀어나오나? 아니네요. 자, 일단은 대지의 드래곤 하나 더 내겠습니다. 왜냐면은 내가 1대 결투랑 유성 둘 다 활용해야 할 수도 있으니까. 아니면 뭐 용의 알로 갈 수도 있지만 무난하게. 울부짖는 용이랑 대지의 드래곤 둘 다 약간 일장양단이 있는데 이렇게 막겠습니다. 이거 어차피 이렇게 수비해도 상관없어요. 얘네가 죽어도 돼서. 버틴다는 느낌보다는 버틴다는 느낌은 확실히 아니고 카드리 그린까지 가야겠는데. 이거를 낼 수는 없죠. 왜냐면은 상대 이거 버지 살아있으니까. 결국 이제 몰락한 카드레 그린으로 가느냐 뭐 그런 건데 대체는 아니에요. 확실한 거는. 왜냐면 6마나 5마나잖아요. 그거는 진짜 큽니다. 5턴에 때릴 수 있냐 6턴에 때릴 수 있냐, 이거는 정말 큰 차이기 때문에.
조금 달라요, 조금. 막 많이 다르고 뭐 그런 건 아닌데. 아, 이거 진짜 전령까지 딱 내려놓고 카드레그린 꺼내놓고 막 그러고 싶거든요. 근데 그러기가 너무 애매해. 그냥 딱 이번 공격 그냥 뭐 죽을 것 같진 않으니까 맞아주고 전령 내려놓은 다음에 뭐 그런 느낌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마침 또 이번 턴은 제가 그래도 패스해가지고 상대 mana 좀 많이 태우긴 했거든요. 그래서 뭐 이번에 뭐 자르반 튀어나오는 것만 아니면은 괜찮을 것 같다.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안 튀어나오네? 개꿀? 이러면 개꿀이죠. 이 정도. 사실 이거 아예 안 막아도 돼요. 이거 아예 안 막고 그냥 카드레그린으로 나는 더 큰 이득을 보겠어, 뭐 요런 마인드로 가도 되거든요. 자, 감시단 내줄게요. 감시단 내주고,
잡혀버렸네.
전령은 뭐 약간 내든 안 내든 뭐 큰 차이는 없는데 내놓는 게 좋을 것 같고.
세상을 용의 날개로 덮으리니
자, 넘어갑니다. 자, 카드레그린 한번 내볼게요.
모두 불태우리라.
오케이, 버프. 자, 이제 헐. 아, 이거 좀 사고가 좀 크게 났는데? <laughs> 근데 카드레그린은 내진 않을 수 없었잖아. 안 낼 수는 없었고, 내야 되는데. 근데 뭐 데마시아 덱 특유의 약점이긴 하죠. 뭐 데몰락 같은 거, 뭐 이런 거 그냥 상대가 내면은 맞아야 된다, 뭐 그런 거. 어쩔 수 없는 거고, 이거는. 어이쿠, 자르반까지. 괜찮아요. 안 죽었어요. 자, 너른 날개 내주고. 자, 이럴식이요. 넘어가지고. 자, 카드레그린 내기 전에 추적자. 근데 이제부터 약간 한 대도 안 맞으면 된다는 마인드로 가면 돼서 뭐 그렇게 빡세진 않습니다. 일단은 도전자 여기다 부여해주고, 그래야지 자르반 잡으니까. 아, 도전자를 약간 미리 지워놓겠다, 약간 요런 느낌인데 상대가. 예, 일단 상대 유닛을 최대한 잡아줘야겠죠?
레넥톤을 위한 선물 좀 찾아볼까, 아르타?
잡아주고 잡아주고 이것도 더 달려주고. 아, 이거 안 달려도 되겠다. 이렇게만 가줄게요. 압도를 써가지고 킬각을 볼 수 있긴 한데 제가 1대 결투가 있어가지고 막을 수 있거든요. 상대 어차피 오른쪽에서 한 장씩밖에 못 뽑으니까. 아, 챔피언의 힘. 예, 이거는 뭐 이제 이렇게 하면 되겠죠? 1대 결투로 딱 막아주면은 마무리.
용의 시대가 도래했도다.
GG. 봐봐, 이게 차드리그린이 나오기만 하면은 그냥 이제 필드 싸움 질 수가 없다. 이거는. 만약에 상대가 이게 좋아. 오수리공 잡았어.
난 피즈다. 정말 재밌겠는데?
일단은 추적자. 딱 지금 같은 상황이 이제 제가 아까 말한 상황이죠. 이제 내가 전령을 못 잡았을 때, 그럼 이제 감시단의 도움이 좀 필요해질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근데 장규가 좀 더 나아 보이긴 하네요. 얘 대신 장규가 들어갔으면 딱 장규 나가면서 뭐 피즈 따고 그랬을 텐데. 근데 개체수를 맞춰주는 게 은근 중요해가지고. 아, 근데 확실히 감시단 나갈 타이밍이 없다. 이거 쉬바나가 나가는 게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근데 오소리곰이 나가는 것도 맞고, 아, 얘가 조금 나갈 타이밍이 좀 애매하긴 하네요. 이거 수비해야 돼요. 왜냐면 상대가 전력전 같은 거 써서 이거 교환을 한다고 해도 그래도 방어해야 돼. 괜히 약탈 주는 게 더 안 좋아.
다들 움직이자고.
패스 찍어야 되고. 4코스트 미는 사슬을 쓴다. 상대가 핸드가 정말 말렸다. 약간 요렇게도 볼 수 있는 것 같거든요. 보통 저렇게 안 쓰는데. 아, 근데 뭔가 진짜 대마타곤이 진짜 <laughs> 윤 이렇게 하나씩 띵띵 내리는 게 참
지원군도 없군.
안 무셔.
확실히 좀 플레이 스타일이 단순하긴 하네.
내가 혼내줄게.
피즈 또 다시 내리고. 장교를 넣고 눌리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냥 생각해도. 장교가 들어가는 게 무조건 나은 듯? <laughs> 분노. 아, 근데, 분노라기보다는, 이제, 이거는 룬린이 만드신 덱이기 때문에, 이제, <laughs> 예, 이제 스스로의 덱에 이제 굉장히 애정이 있으신 거죠.
침대가 필요할걸?
아, 저는 굉장히 좋다고 봅니다. 이게 분노의 장문이라고 하니까, 아, 이게 너무 웃기긴 한데, 근데 뭐, 저는 오히려 좋습니다.
우릴 잊은 지 오래.
그쵸. 이게, 내가 봤을 때 감시단까지 들어가려면은, 아, 그치. 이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용덱은 약간 유리함을 잘 굳히는 거지, 막 불리한 걸 잘 역전하고 막 이런 덱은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접근법으로 가는 게 저는 이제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
겉모습만으로 판단한.
네, 그쵸. 초반 잘 버티는 게 좋아. 이게 감시단이 나쁘진 않거든요. 뭐 구린 건 아닌데.
구원 따윈 없었다.
상대 건 잡으면서 이렇게 때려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뭐야, 다 막아?
그만한 고통 또 없지.
약간 지금 보니까 아, 이거 말고 다른 카드가 들어갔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다. 약간 그런 장면이 많이 보여서 조금 거슬린다. 약간 요런 말씀이신 거죠. 그쵸? 저도 약간 그런 생각합니다. 얘가 이제 버프를 줘야지 이제 유리한 건데 버프를 주기가 쉽지가 않아서. 아, 이거 카드레그린 내는 거 못 참겠다. 예, 바로 내겠습니다. 금소. 이러면은 이거 못 막죠, 상대가. 아우, 노라. 아니, 무슨 3이라는 뭐 국밥이야. 그냥 어디에도 그냥 다 들어가 있네. 내가 봤을 때는 이번 시즌 끝나자마자 바로 너프 먹을 듯.
기회를 잡든가 놓치든.
아, 이거 상대가 유성의 존재는 꿈에도 모르고 있구만, 이거.
보고 있겠지?
아, 네네. 그거 디스코드에, 프릭스 디스코드에 올려주시면은 제가 보겠습니다.
영원하리.
전령이 낫겠는데?
용이 하늘에 어둠을 내리노라. 예언은 진실이 되리라.
그 프릭스 디스코드 주소 아시나요, 혹시? 잘못 본 것 같은데? 된장. 근데 이러면은 내가 무조건 이득이죠. 일단은 1결은 이 덱에서 절대 뺄 수 없어. 너무 좋아, 1결은. 고트급 카드고. 아니요. 프릭스, 거기서 이제 그 링크 걸어놨잖아요, 제가.
두 개의 화염에서 태어나.
프릭스 디스코드 활용해달라고. 네, 넣어주시면 진짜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무의 존재.
요렇게 때려주고.
아, 쉬시 오코야? 까비. 아, 그 프릭스 디스코드에 딱 적어주시면은 제가 다 보겠습니다. 디스코드 채널 많이 활용 부탁드립니다. 오씨. 1호시용 그냥 내야겠는데? 아, 좀 애매한데? 1호시용을, 아, 내야겠다. 이게 스탯이 너무 딱 든든해가지고 상대가 공격 들어왔을 때 제가 카운트치기 너무 좋단 말이야. 분노 스택 받아주고. 예, 이거는 바로 다 들어가면 되죠. 이거 7, 15 데미지.
무기를 들어라!
아! 괜찮아. 어차피 지금 주도권을 제가 완전 꽉 쥐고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변수를 차단할 수 있는 슛도 딱 있고요. 이거는 내놔도 되고 안 내놔도 되는데 내놓자. 왜냐면 이제 내가 오른쪽에서 가장 비싼 거 뽑아도 전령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낼 수 있어. 그러니까
자, 또 새로운 모험을 향해 떠나볼까나. 집은 차원문 바로 곁에 있지.
와, 포착불가만 뽑았냐 이거 어떻게. 아니, 차원문에서 어떻게 이렇게 나오지? 조합 실화야 진짜? 이게 맞겠다.
날?
깜짝 선물을 준비했지.
상대 개체수 컨트롤 못하게. 아, 요렇게 가야겠다. 이게 변신하면서 전체 1데미지 주거든요? 그래도 와, 이게 터진다고? 그래도 킬각이야 일단은. 오케이, GG. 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은 <laughs> 12시 방장 사기매매 억까를 이겨내고 바로 그냥 해버렸다 이 말입니다. 예.